안녕, 라이언 뽀로로. 오늘은 울퉁이와 삐리의 하늘 여행. 글 그림 하기노 치니츠, 옮김 박종진, 한솔교육. 울퉁이와 삐리의 하늘 여행. 악어 울퉁이와 병아리 삐리는 사이좋은 친구예요. 둘은 하늘 여행 그림책을 가장 좋아해요. <coughs> 어느 날 울퉁이가 "삐리야, 우리도 하늘을 날면 좋겠다. 정말 그래. 아, 그렇지. 새들한테 도와달라고 해보자. 울퉁이와 삐리는 새들을 찾아갔어요. 우리도 하늘을 날고 싶어. 도와줄래? 새들은 널찍한 천에 울퉁이와 삐리를 태웠어요. 하나, 둘, 셋. 아, 안 되겠어. 새들은 둘을 들어 올리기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울퉁이와 삐리가 실망하자 새들이 토끼 박사한테 비행기가 있어. 둘은 기뻐하며 토끼 박사를 찾아갔어요. 비행기 좀 빌려줄래요? 그래, 좋아. 하지만 괜찮을까? 하나, 둘, 셋. 아, 안 되겠어. 둘이 타니까 너무 무거웠나 봐요. 울퉁이와 삐리가 미안해하자 토끼 박사가 날다람쥐한테 날개를 만들어 달라면 어때? 아, 그거 좋겠다. 둘은 곧바로 날다람쥐네 가게로 갔어요. 우리한테 날개 만들어 줄래? 그거야 쉽지. 날다람쥐는 재빠른 솜씨로 멋진 날개를 만들었어요. 와, 멋지다 멋져. 진짜 새 같다. 둘은 아주 좋아했죠. 먼저 나지막한 바위 위에서 연습했어요. 삐리 간다. 하나, 둘, 셋, 어라. 울퉁이는 날자마자 땅으로 풀썩. 안 되겠어. 좀 더 높은 곳에서 날아야지. 울퉁이가 말했어요. 절벽 꼭대기로 가볼까? 삐리가 말했어요. 절벽 꼭대기까지는 멀고 먼 길이었죠. 빨리 날고 싶다. 울퉁이가 말했어요. 돌아올 때에는 마을까지 단숨에 날아와야지. 삐리도 말했죠. 가는 길에 집배원 아저씨를 만났어요. 안녕, 얘들아, 어디가? 하늘 나는 연습하러 가요. 참 좋겠다. 잘 되면 알려주렴. 절벽 꼭대기에서 아래를 내려다보자 갑자기 다리가 후들후들. 너 너무 높다. 울퉁아, 우리 그만둘까? 그래도 날개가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삐리, 자, 간다. 하나, 둘, 셋. 그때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불어왔어요. 휙!
으악! 살려줘. 날개는 하나도 쓸모가 없었죠. 아악! 우물에 빠지겠다. 아악! 울퉁이와 삐리는 우물 속으로 떨어졌어요. 둘은 깜깜한 곳을 슝 지구 한가운데 지나서 자꾸만 아래로 아래로 떨어졌어요. 응, 저게 뭐지? 어떻게 된 거야? 하늘이 보이는데? 펑! 풀썩! 울퉁이와 삐리는 구름에 부딪혀 겨우겨우 멈췄죠. 휴, 살았다. 가까이 있던 새들이 너희 지금 저 우물에서 튀어나왔어? 지구 반대쪽에서 날아온 거야? 그런데 너희는 둥실둥실 이상하게 나는구나. 와, 삐리 이것 봐. 우리가 하늘을 날고 있어. 정말이네. 와, 멋지다, 멋져. 둥실둥실 둥둥, 둥실둥실 둥둥. 하늘 여행은 정말 신나요. 우리 빨리 돌아가서 친구들한테 알려주자. 마을로 돌아와 가장 먼저 날 다람쥐네 가게로 갔어요. 이것 좀 봐. 우리가 날고 있어. 정말 고마워. 아, 잘됐다. 토끼 박사한테도 찾아갔어요. 비행기 망가뜨려 미안해요. 우린 이제 하늘을 날 수 있어요. 그래, 잘됐다. 절벽 꼭대기에 다다르니 벌써 저녁 때. 와, 피리랑 울퉁이가 정말 하늘을 나는구나. 어떻게 날았는지 물어보려고 친구들이 모여들었어요. 다음 날 하늘은 북적북적, 북적북적. 하늘 여행은 정말 정말 재밌어요. 오늘은 울퉁이와 삐리의 하늘 여행 여기까지. 빠이빠이.